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네, Merry Christmas. 네, 감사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님께서 2000년 전 우리를 위하여서 이 땅에 오신 것을 기념하고 감사하며 축하하는 성탄절입니다. 이 성탄의 큰 기쁨이 여러분의 마음 가운데 또한 우리 가운데 차고 넘쳐서 넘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이 성탄절은 부활절과 함께 오랫동안 기독교 역사를 지탱해 온 중요한 절기입니다. 왜 그럴까요? 이 두 절기 안에는 인간의 지성으로는 헤아릴 수 없는 오묘한 신비가 담겨 있기 때문입니다. 먼저 부활절은 어떠할까요? 예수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셔서 그를 믿는 자는 모두 영적으로 부활할 뿐만 아니라 육체적으로 마지막 날에 부활할 것에 있는 거죠. 이게 부활절의 신비입니다. 이처럼 부활절은 오직 우리 주 하나님만이 죽음을 극복할 수 있다라는 것을 말씀해 주시죠. 그렇다면 성탄절의 신비는 어떠할까요? 바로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처럼 결혼도 하지 아니하는 그 남자와 육체적인 관계를 맺지 않은 처녀가 아기를 갖게 된 것입니다. 이처럼 성탄절은 생명의 태어남을 주관하시는 분은 우리 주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태어남과 죽음, 이것들은 모두 하나같이 사람은 어찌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만이 하실 수 있는 힘과 능력을 상징합니다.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요 신비라는 것을 성탄절과 부활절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을 통하여서 여러분과 두 가지 묵상을 나누고 기도하기를 원하는데요. 첫 번째는 동정녀 탄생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 부분입니다. 18절 말씀에 보니까 마리아와 요셉이 약혼을 한 관계였다라고 합니다. 약혼이라는 말은 정혼이라는 말로도 불릴 수가 있습니다. 이 문화는 우리나라는 조금 약혼의 문화는 조금 다릅니다. 약혼이란, 유대인의 약혼이란 결혼식에 앞서 약 1년 정도의 그 기간이 유지된다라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약혼을 하는 사람들이 더러 있죠. 근데 우리나라에서 보다 더욱더 유대인들의 약혼은 훨씬 더 강한 법적인 구속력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결혼을 하면, 약혼을 하면 그때부터 서로 남편, 서로 아내라고 부를 수가 있었습니다. 이에 따라 오늘 말씀 19절에도 마태는 그의 남편 요셉이라고 부르고 있죠. 20절 말씀에도 보니까 주의 사자도 내 아내 마리아라고 이렇게 호칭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약혼을 한 당사자는 법적으로 사회적으로 보면 남편과 아내이긴 하지만, 그러나 결혼할 때까지 그 1년 동안 그 기간은 함께 살지도 않았습니다. 육체적인 관계도 맺지 않았던 거죠.
만약에 이 기간 동안 약혼을 하는 동안 남자와 이 여자가 어떠한 또 다른 사람과 부정한 관계를 맺는다면 그는 부정한 자로 낙인을 찍히게 됩니다. 만약에 이것이 사회적으로 공공연하게 드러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구약시대에서는 그 남자나 여자를 다 돌로 쳐야 했습니다. 근데 신약시대에서는 그 사람과 이혼을 하게 되어 있죠. 이러한 상황 가운데 요셉과 마리아가 처해지게 된 겁니다. 오늘 말씀 18절에 보니까 그들이 약혼하고 동거하기 전에 성령으로 잉태되었다라고 하죠. 그래서 요셉은 어떻게 하죠? 19절에 보니까 이러한 선택을 합니다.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했다라고 합니다. 여기서 요셉은 아마도 요셉은 너무나 당연했을 것입니다. 마리아가 나 말고도 다른 놈이랑 이 잠자리를 했나 보구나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그렇지 않고서는 어떻게 이 사람이 아기를 가질 수가 있었겠습니까? 하지만 요셉은 마리아를 사회적으로 부끄럽게 하고 싶지는 않았습니다. 그래서 가만히 끊고자 했죠. 이 끊고자 했다는 것은 이혼을 하려 했다라는 겁니다. 그때 주의 사자가 찾아와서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21절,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할렐루야. 여기서 주의 사자가 요셉에게 찾아와 말씀하시는 것은 한마디로 하면 출생의 비밀을 지금 알려주시는 거죠. 저 마리아의 복중에 있는 저 아기의 놀라운 하나님의 섭리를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은 이렇게 하셔야만 했는가? 답은 하나입니다. 인간은 죄를 짓고 태어나기 때문에 죄가 없는 사람의 몸을 하나님이 필요하셨던 거죠. 그리하여서 그 마리아의 태를 빌려서 하나님은 지금 그 마리아를 사용하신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2000년 전 이 땅에서 아기 예수로 오신 우리 주님은 자기 백성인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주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시지 않았다면 우리의 죄는 도저히 용서받을 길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우리 주님께서 인간의 몸을 입고 오셨기 때문에 우리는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갈 수 있게 된 것이죠. 우리 주님께서 낮고 천한 이 땅 가운데 오시지 않았다면, 2000년 전 이 날이 우리에게 없었다면 우리는 여전히 하나님을 등지고 하나님을 배반하고 하나님과 원수지간인 원수지간 사이에 살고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께서는 이 땅 가운데 친히 그 몸 버려 내려주시고 십자가에 마침내 죽으시고 부활하심으로써 우리의 모든 죄를 자유롭게 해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를 그러한 죄의 노예에서 해방시켜 주시고 참 자유를 주시기 위해서 오신 그 예수님을 기뻐하고 감사할 수 있는 이 귀한 성탄의 시간이 이 오늘 한날이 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두 번째 우리가 묵상할 것은 23절입니다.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이 말씀을 통해서 알 수 있는 성탄의 두 번째 의미는, 성탄은 예수님께서 임마누엘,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오셨다라는 겁니다. 본래 우리는 죄로 인하여서 하나님을 떠나 있죠. 하나님과 원수된 시간으로 도저히 하나님과는 함께할 수 없는 자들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긍휼하심과 크신 사랑과 은혜로 인하여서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외아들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를 위하여서 보내주심으로 다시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이처럼 성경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하고 싶어 하신다는 것을 처음부터 끝까지 계속 증거하고 있습니다. 오늘 말씀 우리가 마태복음을 봤는데 마태복음 1장뿐만이 아니라 마태복음 28장은 어떻게 끝납니까? 볼지어다 내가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하시니라. 할렐루야. 성경이 맨 처음 창세기도 하나님의 함께하심을 증거합니다. 삼위 하나님께서 태초에 천지를 창조하시고 또한 사람을 지어 에덴 동산에 그를 두시며 살게 하신 것이 하나님이 그와 그 사람과 더불어 함께 하시기 위함이죠. 또한 성경의 마지막 요한계시록은 어떠합니까? 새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시고 새롭게 창조하실 그곳에, 그 나라에 우리를 새롭게 창조하심으로 우리가 거기서 세세토록 왕노릇 할 것을 증거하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성경은 처음부터 끝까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겠다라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약속하고 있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하면 오늘 하루 동안 이러한 임마누엘의 은혜를 누리며 살아갈 수가 있을까요? 우리 예수님께서 부활하시고 승천하신 후에 하나님의 보좌 우편에 앉으셔서 보내신 분, 성령에 의지하여 우리는 임마누엘의 은혜를 오늘도 누릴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예수님을 영접하는 구주로 모시는 그 즉시 성령님은 우리 신자들의 마음속에 들어와 거하셔서 결코 우리를 떠나지 아니한다라고 말씀하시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 성령으로 인하여서 오늘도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하시는 그 모든 풍성한 은혜들을 누리며 살아갈 수 있음을 믿습니다. 오늘은 2023년 성탄절입니다. 무엇보다 우리의 죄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기 위하여서 이 땅에 내려오신 그분을 온 맘 다해 기뻐할 수 있는 이 하루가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한 죄를 용서해 주실 뿐만이 아니라 우리 삶에 들어와서 날마다 함께 하시기를 누구보다 원하시는 주님, 그 주님의 임마누엘의 약속을 누리는 함께 즐거워하는 그 주님만을 즐거워할 수 있는 이 한 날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